넌 비트코인 뭐라고 생각해?
난 이 사람의 오히려 전 세계를 현혹시킬 수 있는 창의력 부러웠어. 오히려 다시 태어나면 할 수 있을까?
어. 음.
난 복권도 잘 안 사는 편이거든.
어.
내가 쉽게 얻은 것은 또 쉽게 소멸된다라는 생각으로 살고 있기 때문에 내가 노동을 하고 그것을 씀에 있어서 그 가치가 더 큰 것을 알기 때문에 나는 노동의 가치가.
어. 그러니까 영탁이는 약간 행운을 바라지 않고 행복을 바랄 뿐이네 그냥.
아, 행운도 바래요.
그래? 근데 복권을 한 번도 안 샀어?
돈이 행운이지 않은 거예요.
아, 돈이 행운이야.
예, 예. 돈이 행운이지 않은 거예요.
아, 돈이 행운이야.
예, 예.
떠올리네 굳이 마음 아프디 혹시라는 기대로 너를 아프게 하지 마.